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독일에서 사역할 때 하나님 은혜로 독일 교회를 인수해서 성전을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전보다 더 훨씬 넓은 곳으로 이전하게 되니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한 번은 한 성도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보니 이사한 성전에 소파가 있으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교회에 돈이 없지 않습니까? 저희 집에 이번에 소파를 갈아서 남은 소파가 있는데 그 소파를 교회에 드릴까요? 제가 소파가 얼마나 오래되느냐고 여쭤보니 한 15년쯤 썼는데 색이 좀 바래긴 했지만 아직은 쓸만합니다. 내일이라도 가져올까요? 저는 정중하게 괜찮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도 교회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기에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며 함께하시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주님께 뭔가를 드리고 싶어 합니다. 내 몸으로 봉사를 하고 싶기도 하고 찬양대에서 찬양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 합니다. 재능은 없어서 물질로라도 주님께 나를 드리고 싶고 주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를 통해 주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 합니다. 적어도 주일이면 또한 각종 예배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께 나를 드리고 싶어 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처럼 주님께 나를 드리고자 할 때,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자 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것은 아무거나 내 마음대로 억지로 대충 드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드림은 흠없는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나에게는 필요 없는 쓸모없는 무언가를 감지덕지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지 않아도 완전한 분이시고 우리의 드림을 통해 살아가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사실은 하나님께 나의 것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나를 위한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홀로 완전하시지만 사랑하는 자녀가 주님께 자신의 최선을 드리면 그 최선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최고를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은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아무거나 혼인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순결한 처녀와 결혼하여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야훼입니다.
제사장의 아내뿐 아니라 제사장 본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장애우를 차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 육체에 흠이 있는 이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야훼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 내가 주의 종이 된 것이 가장 큰 은혜구나. 흠이 많고 어리석고 부족한 나 같은 사람이 예수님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은혜 신문받아 거룩한 주의 종이 되다니 참 감사하다. 신학교 시절 제 동기 학생 중에 젊은 날 사고로 다리를 심하게 저는 학우가 있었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걸을 수 없어 휠체어를 타거나 남의 도움을 받아야 거동을 할 수 있었죠. 당시만 해도 지금처럼 휠체어가 자유롭게 다닐 만한 길이 거의 없었기에 신학교를 다니는 내내 돕는 분의 부축을 받아가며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본인이 다른 학생들에게 부담이 될까 염려하시기도 했지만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연단도 잘 받으시고 영광스럽게 신학교를 졸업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저나 다른 동기들과 함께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역자로 사역을 하게 되었죠. 30수년 전이었지만 당시 조용기 목사님께서 장애를 가지신 그분도 개의치 않으시고 전도사로 받아주셨습니다. 비록 몸에 장애가 있어 활동적인 사역은 하지 못하셨지만 상담소의 교역자로 들어가 나중에는 상담소장까지 역임하시고 명예롭게 은퇴하셨습니다. 그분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김 목사님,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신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한데 이렇게 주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을 위해 일하게 하시니 나는 하루에도 12번씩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어 우리의 모든 추함을 정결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흠이 많은 우리를 흠이 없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런 여러분, 그저 감사하며 삽시다. 비록 흠이 많은 나일지라도 주님께 드리는 것만큼은 흠 없는 것으로 나의 최고를 드립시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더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흠없는 것을 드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도 나의 최고의 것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